오늘 본문 말씀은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참 하기 힘든 얘기예요. 마른 떡을 던졌는데 그것을 언제 물 위에 둥둥 떠내려가는 떡이 언제 내가 다시 던진 떡 모양으로 돌아올지 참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이 말씀대로 어떤 유대인이 했습니다. 이 유대인이 아침에 정말 일어나서 자기 사는 동네 앞에 나가서 강에다가 떡을 정말 던졌어요. 매일 그렇게 던졌습니다. 그런데 여러 해 후에 자기 아들이 먼 곳으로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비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평소에는 강도 아니고 마른 와디 사막천이었는데 강물이 이렇게 흘러서 내려오는데 가운데에 큰 바위가 있어서 거기 바위에 급한 마음으로 바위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빗줄기는 점점 커지고 물은 줄어들 생각도 안 하고 먹을 것은 없고 마실 물도 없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삼 일이 지나는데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마침 떡이 하나가 내려오더니 아, 그 빵이 바위에 탁 걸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먹고서는 다시 기운을 차려가지고 물이 다 빠져서 그리고는 집에 돌아와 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강에다가 던진 떡을 먹은 것이 되었어요. 아버지가 강 아래, 강 하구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 혹시나 내가 던진 떡을 건져서 먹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 날마다 그렇게 했던 일이 아들이 가장 필요할 때에 그 떡을 취하는, 그리고 다시 생명을 얻는 귀한 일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강에다가 떡을 던지는 걸 표준 새번역에서는 투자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어요. 너는 거기에 투자하라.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가만두지 말고 거기에 투자하라. 그게 뭘 말하는가? 영적인 선한 투자. 우리 삶에 있어서 이 부분이 꼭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부자하고 거지 나사로 그 말씀하시기 전에 누가복음 십육 장의 후반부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얘기를 하는데 그 앞에 전반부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자기 집에 믿을 만한 집사, 청지기 한 사람을 세웠더니 처음은 잘했어요. 나중에 지나면 자꾸 주인의 것을 축낸다는 얘기를 듣고서 부자가 이 청지기를 갖다가 파면시키려고 마음을 딱 결정했는데 이 집사 청지기가 딱 알아버린 것이에요.
아, 내가 이제 파면당하면 땅도 없고 땅을 파자니 힘도 없고 밭도 없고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 빌어먹으려고 그러니까 부끄러워서 도저히 못하겠다. 그렇게 고민하다가 아차! 이렇게 해야지 하고 아이디어 하나를 생각합니다. 주인으로부터 빌린 많은 이웃을 불러요. 당신은 우리 주인에게 뭘 얼마나 빌렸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 와서 나는 당신의 주인에게 기름 백 마리를 빌렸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서 오십 마리라고 고치십시오. 아, 이렇게도 해도 되는 것입니까? 아니, 시간 없습니다. 빨리 차용증을 그렇게 오십 마리 빌린 것으로 하세요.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당신은요, 밀 백 석을 빌렸는데요. 아, 그래요? 팔십 석으로 바꿔줄 테니까 팔십 석 빌렸다고 차용증을 바꾸십시오. 아, 그렇게 해서 주인이 이걸 알았어요. 보통 주인 같으면 냅다 그냥 소리를 지르고 야단을 칠 텐데 이 주인은 아주 통이 큰 주인입니다. 그 정도 해도 내 재물 없어지지 않을 만큼 통 큰 주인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주님의 비유 가운데 나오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옳지 않는 청지기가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무엇이 지혜입니까? 내일을 위한 투자죠. 내일을 위한 선행입니다. 주인에게는 이왕 그렇게 되었지만 내가 나가서 살 궁리, 내일을 위한 대비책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불의의 재물, 부정한 재물이라기보다는 온전하지 못한 재물. 항상 재물은 우리 손에 있다가 남의 손으로 공간 이동되는 것입니다. 한 집안에 있다가 언제든지 그 재물이 삽질당하여 딴 집에 갈 수도 있고 재물은 돕니다. 온전하지 못한 재물, 이 땅에 있는 재물로 영원한 나라에 투자하는 지혜를 가져라. 오늘의 이 손에서 나갈 것을 내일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라. 그런 말씀을 하신 후에 한 부자가 있었는데 매일 파티를 했어요. 어느 옷을 입을까? 오늘은 흰 베옷을 입을까? 아니면 권력을 상징하는 자주 옷을 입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매일 파티했던 부자가 자기 집에 있는 나사로에게는 떡을 강물에 던지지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매일매일 좋은 일에 축복의 강, 하나님이 보시는 그 강, 거기에 떡을 던지는 일이 없었다는 것이죠. 오히려 개들에게는 자기가 이렇게 손을 갖다가 밀가루 반죽을 했던 거기에다가 이렇게 비벼가지고 개들에게 던질 줄 알면서도 나사로 입까지 와서 물려주는 일은 없었다는 것이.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은 다 보십니다. 냉수 한 그릇으로서 선한 일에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떡을 강물에 던지는 것 이상으로 냉수 한 그릇으로도 하나님 축복의 강에 나가서 투자하는 자. 어려울 때에 더욱더요. 저희들이 초등학교 시절을 돌아보면 그때는 대한민국 산이 전부 다 민둥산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 뭐 다 황폐하고 땔감이 없으니까 죄 산에 가서 하여튼 다 그냥 벌떼처럼 올라가서 산을 전부 다, 다 그냥 땔감을 쥐고 내려왔으니까 민둥산이었어요. 그래서 학교의 수업 시간의 한 분야로 어떻게 보면 한 과목이라고 볼 수 있죠. 산에 가서 나무 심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을이 되면은 씨를 갖다가 채집하는 거. 그게 학과의 한 부분이었어요. 지금은 그 심은 것들이 고향에 가서 보면 얼마나 큰 재목을 이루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민둥산일 때에 심은 것 중요합니다. 내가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 투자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힘들 때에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 축복의 강에 떡을 던지는 지혜가 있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에 한 여인이 강물에 떡을 던졌습니다. 너는 사르밧 과부의 집에 가라. 그래서 하나님 명령 따라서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를 만나러 갔는데 이 여인은 마지막 식사를 할 정도의 남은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자기 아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고 죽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여인이여, 나에게 마실 물 한 그릇을 좀 주세요. 가뭄이 와서 마실 물도 없는데 그래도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집에 가서 물을 가지러 가는데 다시 돌려 세웠어요. 부인이여, 이왕 가는 김에 떡을 하나 만들어서 나에게 주시오. 아니 선지자님, 우리 집에도 지금 떡 구워놓은 건 없고요. 이 나무까지 죽는 것은 마지막 남은 가루를 팍팍 긁어가지고 기름에 튀겨가지고 이제 마지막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무슨 떡이 있겠습니까? 부인, 먼저 나에게 떡을 먹게 한 후에 그 후에 가족들이 먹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번 말씀대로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그 여인이 집에 가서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에게 먼저 줬는데요. 그 다음에요, 그 통의 가루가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마르지 않게 하는 역사가 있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하나님 말씀과 축복의 강에 이걸 과연 주사위를 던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건 믿음의 문제거든요. 아합 시대에 모두 다 어려울 때 가뭄이 찾아오고 영적으로 피폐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의 창이 닫혀 있는데 하나님이 한 사람을 딱 시험한 거예요. 사르밧 과부에게 강에 떡을 한번 던지느냐 던지지 않느냐. 오늘 우리 삶 가운데도 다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이때일수록 민둥산에 나무를 심듯이 축복의 산에 우리가 좋은 일들을 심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은 훗날에 큰 재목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떻게 돌아오는가? 오늘 삼 절이 말씀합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구름이 자꾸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먹장구름이 되어서 소나기가 쏟아질 수밖에 없지요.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처음에는 작은 묘목을 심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커져서 나무 스스로도 지탱할 수 없을 만큼 큰 재목이 되어 있다가 쓰러지면 심은 자리에 그대로 그 나무가 쓰러지기 때문에 심은 사람의 재목감으로 쓰임받아요. 그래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둡습니다마는 처음 심은 것이 아니고 큰 재목으로 얻게 되고요. 할렐루야. 작은 구름이 모여서 소낙비와 장마비 같은 은혜로 돌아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 믿음의 세계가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있는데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엘리 제사장이 볼 때는 왜 저렇게 술 먹고 끊임없이 쉼없이 일어나지도 않고 저렇게 기도하나 오해를 받을 정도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아들 하나만 주십시오, 아들 하나만 주십시오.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구름이 점점 쌓이더니 하나님이 소낙비와 장마비 같은 은혜로 사무엘 아들을 주셨어요. 이 집안에는 기도의 구름이 기둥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기도로 사다 사무엘을 얻고 난 다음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여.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기도의 구름 기둥이 있는 가정이었어요. 오늘 우리 교우들에게도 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소낙비와 장마비 같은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에 사 절 말씀이 안 돼요. 기회를 자꾸 탐색하지 말고 하나님께 믿음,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 이게 지혜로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 풍세를 살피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로다. 오늘 바람이 부니까 씨를 뿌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자꾸 미루다가 보니까 파종 시기를 놓쳐버립니다. 아니, 추수할 때가 다 되었는데 오늘 하늘에 구름을 보니까 비가 오겠구먼, 오늘 뭐 추수는 내일 하지, 이렇게 자꾸 미루면서 기회를 엿보다가 추수 기회도 놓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현실을 자꾸 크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서 멀어집니다. 내 계산으로, 내 판단으로 아, 오늘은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시겠지 하고 믿음의 걸음으로 내디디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기도도 그렇지요. 이거 한다고 누가 이거 뭐 들어줄 것인가, 한두 번 하다가 예 이러는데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택하신 자의 부르짖는 그 원한을 반드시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손으로 자꾸 꼽습니다. 계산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 은혜의 세계에서 자꾸, 자꾸 멀어져요. 야, 씨를, 씨 자루를 들고서 나귀를 데리고 나가서 나귀의 등 위에다가 씨 자루를 탁 놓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구멍을 이렇게 두세 군데 뚫어서 나귀를 이렇게 몰고 가면서 씨가, 그 씨 자루 구멍을 통하여 씨가 떨어지면 나귀를 이렇게 몰고 가면서 발로 이렇게 씨를 갖다가 이렇게 덮으면은 그게 파종입니다. 그런데 바람이 부니까, 야, 이거 씨가 그냥 여기저기 떨어지고 하니까 이거 오늘 씨 뿌려서 되겠나. 그 다음날 또 보니까 바람이 잦아들지 않습니다. 그 다음날 보니까 또 바람이 더 세어집니다. 그러다가 한 주일 지나고 보름 지나면 파종 시기를 놓치면 농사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또 추수할 무렵이 되었는데 비가 오늘 올 것 같아. 내일 하지. 그 다음날도 하늘에 먹구름이 끼었는데 오늘은 또 비가 분명히 오겠구면 하면서 자꾸 추수기를 놓치다 보면 나중에 추수의 기회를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너무 타산적이고 너무 계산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 하나님 은혜의 세계가 있음을 믿고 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오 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바람이 부는 건 눈으로 봅니다. 그러나 손으로 만질 수는 없죠. 바람의 길을 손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내 눈과 내 손을 가지고 있지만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뻔히 저게 돈이 남을 것 같지만은요, 실제로 일을 해보면 하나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야, 저기에 투자하면 내가 얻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우리가 손에 빈손 들 때가 많이 있어요. 또 반대로요, 아이 벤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아기를 가지면은 아기가 노는 것을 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느끼지만 내 눈으로는 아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더더욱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볼 수가 없지요. 내 손으로 만지면서도 내가 볼 수가 없으니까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내 눈으로도 내 손으로도 이 한계 밖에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가 있어서 하나님이 때를 따라 다 적당하게 바람도 보내시고 때를 따라 적당하게 비도 보내시고 때를 따라 적당하게 뼈도 자라게 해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출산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요. 그래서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은혜의 세계가 있다, 이렇게 믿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삼배에 참석한 우리 교우들에게 이 축복이 있어지길 바랍니다. 너무 잔깨를 이렇게 굴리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 그러나 대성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맡겨주시고 하나님이 키워주셔야지 대성하지, 내 손으로 뭐 적당히는 되겠죠. 구약 성경에 가장 힘들 때가 아합 시대인데요. 영적으로도 어둡고 당시에 가뭄으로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임금이 머리를 굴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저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요충지가 있는데 저것만 확보하면은 무역 지나가는 사람들 다 중간에 세 받고 저 땅을 확보하면 군사적으로도 아주 좋으니까 잃어버린 저 땅을 갖다가 확보해야지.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남쪽에 있는 임금 여호샤밧을 끌어들여야 되겠다. 그래서 그분을 끌어들였어요. 남쪽 임금 여호샤밧이 왔을 때에, 임금님, 저 길르앗 라못을 말입니다. 우리가 탈환하면 아람 군대로부터, 지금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로부터 우리가 탈환하면 우리 국가의 국력이 세지는데요. 이번 전쟁에 유다 임금 여호샤밧 임금이 내 왕복을 입고 한번 참여해 보시죠. 그리고 자기는 싹 빠지고 남쪽에 온 임금을 갖다가 지휘관 복장, 왕의 복장을 턱 자기 옷을 입혀가지고 전쟁을 떡 이렇게 치르는데요. 자기는 살고 유다 임금은 표적이 되어 죽게 이렇게 만들 생각으로 머리를 딱 꾸몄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전쟁이 딱 일어났는데 화살 하나가 우연히 적군이 쏜 화살이 그 왕복을 입은 여호샤밧 왕에게 날아가지 않고 이 머리를 굴린 아합 임금의 이 갑옷 솔기를 뚫고서 이 화살이 돌아가지고 그가 피를 흘리며 죽었다. 근데 반대로 여호샤밧 남쪽 유대 임금은 북쪽의 북이스라엘 아합 임금이 시켰는데 어리숙하게 오시오 했더니 그냥 예 하고 왔어요. 근데 이분에게는 한 가지가 다른 게 있습니다. 무엇든지 하나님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아합 임금님, 제가 남쪽에서 와서 도와드리러 왔는데요. 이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먼저 한번 물어봐야지요. 가까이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으면 가서 물어보십시다. 이렇게 믿음 좋은 분이었어요. 이렇게 믿음 좋은 분이 현실적으로는 손해지요. 이스라엘 임금의 복장을 하고 전투에 나갔는데 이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 하고 그렇게 전쟁터에 나갔는데 아, 아람 군대 지휘관이 딱 보고서는 옷은 북쪽의 임금의 옷을 입었는데 얼굴을 보니까 북쪽 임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지휘관이 뒤따라가다가 그냥 포기하고 어, 저 가짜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물러선 내용이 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살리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전쟁에서 돌아와서 북쪽 임금은 비참하게 죽었는데 자기는 살아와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하고 생각했더니 그 땅에 남색하는 자, 이전에 임금 누구도 이 일을 처리하지 못했어요. 남자가 몸을 팔고 남자가 못된 짓 하는 거, 이거를 갖다가 다스릴 수 있는 임금이 없었는데 이 여호샤밧이 이것을 청소해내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너무 타산적인 아합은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다 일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고, 때로는 현실적으로요 좀 손해보는 것처럼 하지만 하나님이 절대로 손해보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 교우들 가운데 복 있는 사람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한 게 머리 이렇게 장게 굴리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또 철을 따라 예, 잎사귀가 정말 시들지 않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이 축복의 자리에 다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는 역사가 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 구할 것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래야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주님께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이란 내일이라는 시간이 염려할 것이니까 한날의 괴로움으로도 족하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혹시 마음을 짓누르는 일이 있습니까? 만사를 성취시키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마음의 쉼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시는 체험들이 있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적으로 믿고 기다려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육 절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런지 저것이 잘 될런지 혹 둘이 다 잘 될런지 알지 못함이라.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점심때쯤 싹이 나지 않는구먼 하고 포기하지 말고 저녁까지 기다려봐라. 늦은 시간에 뿌린 씨도 잘 되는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번창하게 될 것인지 저것이 번창하게 될 것인지 둘이 다 함께 번창하게 될 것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번창하게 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오늘 이 말씀이 소낙비가 되게 하시고 장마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떡을 강물에 던지는 지혜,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맡김. 세 번째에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게 살라고 말씀하세요. 칠 절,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모든 빛이 다 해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구름이 간혹 있지만은 해는 사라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원천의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나에게 시련이 오더라도 축복하시는 하나님은 여전히 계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즐겁게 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엘리사가 영감의 갑절을 바꿔서요, 첫 번째 한 기적의 역사인데요. 여리고성을 거닐었을 때 그 성에 있는 거민들이 주르륵 찾아와서 엘리사 선생님, 우리는 꼭 그냥 애쓰고 노력해서 결정적인 순간에 일이 안 됩니다. 농사를 지어도 열심히 농사 짓다가 추수할 무렵쯤 되면 열매가 다 썩어가지고 뚝뚝 떨어지니까 가슴 아프죠. 짐승이 새끼를 잘 베고 있다가 나올 때쯤이면 반드시 죽은 새끼가 나오니까 이거 토지는 아름답고 외양은 그럴듯한데 물이 아주 좋지 않아서 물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여러분, 물의 시작되는 원천이 어딥니까? 내가 거기 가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새 그릇에다가 소금을 좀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물이 투입되는 원천, 그 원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물을 고쳤다고 하십니다 하고 소금을 뿌렸어요. 그랬더니 그 물이 좋은 물이 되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 땅에 짐승이 죽거나 열매가 떨어지는 일이 없게 되었다. 이게 원천의 축복이죠. 우리 교우들은 삼부예배에 참석한 교우들에게도 이 원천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교회 가까운 곳에 원천 유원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원천의 축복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으니 주의 비단에서 우리가 빛을 보나이다. 모든 축복은 다 그분으로부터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극복할 수 있는 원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을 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나도 배고파 봤습니다. 나도 어려움을 겪어봤습니다. 나도 힘든 일 경험했습니다. 때로는요, 배가 터질 정도로 잘 먹을 때도 있었고요, 날마다 기쁨이 있으면 즐거운 날도 있었지만은 둘 다 내가 다 극복했습니다. 이유는 모든 것이 그분이 주시고 그분이 다 이루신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지금 조금 어렵더라도 구름이 걷히고 나면 빛이 오듯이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빌립보 사 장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경기가 어렵다, 또 여러 가지 힘들다, 그것만 보지 마십시오. 원천의 축복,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